오늘 우리들이 염려하고 있는 거 많습니다. 우리들의 염려는 뭐 여러 가지 갈래로 말씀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전쟁이나 자연재해, 질병, 죽음 등의 영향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처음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의 모습은 이런 영향을 전혀 받지 않은 상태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는 어떠했을까요? 하늘과 땅은 온전한 공전을 이루는 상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영감으로 주시는 그 풍성하고 아름다운 지혜와 슬기로운 그 분별력 안에서 인간의 영혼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주 만물과도 교감이 전혀 막히지 않은 온전한 생명을 누리고 살았다고 창세기를 보면은 충분히 그때의 그 환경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다 아름답고 조화롭고 또 혼돈이 없고 그런 상태에서 오직 진실하고 깨끗한 영이 가득한 충만한 그런 은혜 안에서 우리 인생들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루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런 시간들은 그렇게 우리에게 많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시샘하는 자가 있었는데 사탄이라고 하죠. 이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세상을 너무 시샘하여서 몰락시키려고 사탄이 은근히 사람의 마음을 노략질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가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 자리에 우리를 앉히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의 작전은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앉아야 할 자리에 그 영광을, 그 영광의 자리에 사람이 앉게 되었고, 이제는 사람들은 그때부터 자기 자신들의 분별력과 지혜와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믿고 의지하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판단력을 의지하지 않으면 생존하기 어려운 시대를 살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인간의 본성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누구를 말하기 전에 먼저 내 자신의 모습을 아주 객관적인 모습으로 나를 바라보게 되어지면은, 아, 사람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나를 보게 되어지면은, 나를 보는 눈이 밝아지면은, 예, 상대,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나의 모습이고 또 나의 모습이 저 사람의 모습이다. 나는 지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 인간의 상태를 말씀했는데 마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기에 이 말씀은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다 적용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람들의 삶의 동기는 순수하지 못합니다. 선한 일을 하면서도 자기 자랑을 하고 심지어는 기도하면서도 자기 자랑을 합니다. 우리 주위에서 여러분 매일매일 크고 작은 사건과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많은 범죄가 매스컴을 통하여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 범죄자들이 대부분 어떤 사람들입니까? 아주 악한 사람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통령으로부터 시작하여서 국가 고위 뭐 관리에 있는 사람들, 또 뭐 교사들, 교수, 검사, 판사, 변호사, 사업가, 남녀를 막론하고 또 어린 나이부터 노인까지 이르러서 날마다 추악한 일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 덧붙여서 그렇지 않아야 됐으면 좋을 뻔했는데 신부님들, 또 스님들, 목사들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합류하여서 악한 일을 조장하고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범죄를 하고 있는가? 왜 계속적으로 이 범죄는 끊이지 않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뭐 사회 환경이 나빠서일까요? 아니면은 뭐 교육을 좀 덜 받아서 그럴까요? 아니면은 뭐 살아온 성, 살아온 성장 과정에서 결손 과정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니면은 뭐 돈이 좀 부족해서 그럴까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사회 환경을 좀 좋게 해보고 양질의 교육을 시켜보고 풍족한 재물을 얻게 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이런 범죄가 끊어, 끊어질까요? 뭐 결론은 우리가 추측한 대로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져 가는 것이 아니고 점점 악해져 가고 있다고 합니다. 점점 악해져 가고 있다. 사회 환경도 좋아지고 먹을 것도 또 풍부해지고 교육 환경도 좋아지고 뭐 다 이렇게 변화되어져 좀 더 좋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인간의 마음은 거기에 따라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론은 뭐냐? 인간 스스로 어떤 환경을 만들고 어떤 풍토를 조성한다 할지라도 결코 이 악의 문제는 끊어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누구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포함되어 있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은 이런 모든 문제의 원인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일추가의 말씀합니다. 일 절의 말씀이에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고 합니다. 허물과 죄로 우리는 죽었다. 여기 죽었다는 말은 어, 영적인 말입니다. 자기를 지으신 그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사람은 영혼이 있어서 동물과는 좀 구별된 존재입니다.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을 교감할 수 있는 유일한 접촉 시그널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라디오나 티비를 키면은 그 방송국에서 보내는 주파수의 채널을 맞춰야만이 예, 거기서 보내는 모든 내용들을 알아듣는 것처럼 설명하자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뇌의 영역을 관장하는 최상의 레벨 포인트가 영입니다. 그래서 이 영을 통하여 하나님과 영적인 교감을 이루는 상태가 인간의 최상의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영계와 연결되는, 이 땅에 사는 인간이 연계, 영계와 연결되는 통로가 개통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고 그 뜻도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적용하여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이 병든 상태도 아니고 어떤 뭐 큰 상처를 받은 상태도 아닙니다. 성경은 뭐라고 단언하고 있습니까? 죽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죽어버렸다. 전혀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수 없는 죽어버린 상태가 되었다 이 말이죠. 다시 말합니다. 어떤 상처를 받은 것도 아닙니다. 큰 병에 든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영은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렸어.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을 읽어보면은 영이 죽어버린 사람의 상태를 여러 가지 각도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말씀의 근원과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이 세상을 지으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지으신 분이에요. 그가 없이는 아무것도 된 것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그, 그분께서 이 땅에 왔습니다. 인간의 육심을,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그런데 아무도 아무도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자기 백성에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 라고 하면서 인간의 영적인 죽음의 실상들을 우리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영이 죽은 사람들은, 예, 영이 죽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유일한 생존수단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내고 고안해낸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일입니다. 세상의 풍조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시대의 정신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따라간다 이 말이에요. 노아 시대를 예를 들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노아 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는 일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다, 이런 말씀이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무슨 문제가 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은 이 사람들의 생활의 모든 것들은 이 땅에 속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들은 들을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다. 그래서 육체가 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조금 더 구체화되어서 적용하고 있는 말씀이 아브라함 시대에 소돔과 고모라 땅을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 지역과 고모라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전부 다 자유를 굉장히 갈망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그들은 개인주의가 심했고 자기의 생각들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요즘 시대로 말한다면은 성적 취향도 인간의 자유다. 이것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여서 그걸 합법화시키고 용인하고 뭐 이렇게 해서 동성연애를 용인을 했습니다. 요즘에 우리 뭐 기독교 보수단체와 정부와 다툼이 있지요. 성평등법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 보수단체들은 그건 죄라고 말을 하고 있고 정부는 그것이 아니라고, 이것은 충분히 인권 존중의 레벨이고 성적 취향의 개인적인 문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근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를 세상에는 대세의 흐름을 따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들이 곧 권리가 되는 것이죠. 거의 정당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우리가 그걸 반대하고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조금은 그 시간을 멈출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은 이제 그 모든 것은 다 합법화되어지고 용인, 용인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들의 자녀들의 세대들은 어, 그런 모, 모든 것들이 합법화된 상태에서 용인된 상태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전혀 어떤 행위를 해도 죄의식을 갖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아주 노골적으로 이제 얼마든지 그런 행위를 할 수도 있고, 그것을 바라보는 이 부모들도 마음은 안타깝지만은 어떻게 그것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이미 그런 풍토 안에서 그런 교육을 받고 성장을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라고 그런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아이들에게 무슨 말이 먹히겠습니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님을 아무리 외치고 외쳐도 그들의 삶은 우리들과 정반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길을 막고 있는 것처럼 다툼만 있을 뿐이지 전혀 영향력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상태를 이미 선언하였습니다. 창세기에 읽어보면은 선악과를 따먹고 영이 죽어버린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조치했냐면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시켜버렸어요. 그리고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차단시켜버렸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선언이셔요. 그 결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인간은 수고하며 애를 써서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하고 수고의 땀을 흘려야 하고, 결국 인생의 마지막 종착역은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너는 그렇게 망한 인생이니까 열심히 땅 파먹고 살다가 결국은 흙에 묻힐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선언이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죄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고 두 가지의 죄를 꼬집어 말씀했습니다. 죄는 뭡니까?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이죠. 사람은 물을 먹어야 삽니다. 그것도 죽어있는 물이 아닙니다. 고인물이 아니죠. 살아있는 물을 먹어야 몸의 생명을 유지한다 이 말이죠. 근데 그들은 생수의 근원을 버려버렸고 스스로가 살려고 웅덩이를 파고 거기에 물을 가두려고 했지만은 그 물은 이미 터진 웅덩이이기 때문에 물을 가둘 수가 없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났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굉장히 바둥바둥 애를 쓰고 있습니다. 경제를 뭐 발전시켜라, 과학을 발전시켜라, 문명을 더 발전시켜야 한다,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슬로건을 가지고 외치고 있지만은 결국은 이런 생존 경쟁 안에서 모두 다 그렇게 합류하기 위해서 같이 망하고 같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런 말들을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런 말들이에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살만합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행복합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환경이 좋아졌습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말들을 저는 들어보지 못했어요. 대부분 반대로 말을 합니다. 가면 갈수록 지겹습니다. 사람들이 더욱더 악해지는 것 같습니다. 기후변화가 너무 심각해져 갑니다. 지나온 시간이 더 좋았습니다. 등등이에요. 사람들은 어제보다 오늘 더 잘 살아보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지만 계속적으로 뭐만 하고 있습니까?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만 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허물과 죄로 죽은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럼 왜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죄가 된다는 이 말입니까? 왜 죄가 될까요? 아니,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이고 다 좋다고 하고 다 인정하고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고 살아가는데 왜 그게 죄가 된다는 말인가 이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냥 돌아가는 것 같지만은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다른 것에 근거를 가지고 자꾸 말을 만들어 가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봐야 할 것은 항상 성경의 근거를 두고 세상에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분명한 맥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 이 장 말씀, 이 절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그때에 너희는 그 세상 가운데 행하여서 이 세상 풍조를 따랐는데 왜 따랐습니까? 그 이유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는 거예요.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고 합니다. 이걸 좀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볼게요. 여러분이 죄의 얽매여 있던 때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고 허공을 다스리는 세력의 두목에 지시하는 대로 살았으며 오늘날 하느님을 거역하는 자들을 조롱하는 악령의 지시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사실 내 생각 가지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서 그들이 만들어내는 거짓 행복과 거짓 진리가 진짜인 것처럼 알고 그것을 쫓아가며 추구하며 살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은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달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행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사탄은 사람들이 육체와 마음에서 원하는 것들을 계속하며 살라고, 너의 생각이 맞아, 너의 주장이 맞아, 너는 충분히 자유를 누릴 수 있고 그 권리를 누릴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소스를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어떻게 그 소스를 제공해 줍니까? 아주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근거를 제시를 합니다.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탄은 수많은 지성인들을 동원하고 정치가들, 경제가들, 법조인들, 이런 사람들을 동원하여서 그 근거를 만들어내고 논리를 만들어내고 이것을 합법화시켜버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가치와 풍조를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사탄이 그 하수인들을 통하여 만들어낸 모든 것들을 따라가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해서 철저하게 사회적인 이데올로기를 조성하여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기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누가 한마디 말을 하면은 야, 대단한 말을 했다라고 박수를 치고 추종을 하고 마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따라가는 자들이 많죠. 하나님 말씀은 들을 귀가 전혀 없습니다. 다 막아버립니다. 결국은 이 싸움에서 누가 대부분 이기느냐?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의 가치가 승기를 잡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 생명의 근원에서 분리된, 하나님께 분리된 영을 가진 사람들의 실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분리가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모든 세상의 가치관, 판단 기준이 자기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 내가 싫으면 싫고, 내가 좋으면 좋고, 내 생각이 최고고, 내 생각이 무시되면 기분 나쁘고, 받아들여지면 기분 좋고, 뭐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오직 자기 중심의 세계관 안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자기의 실상을 아는 것인데, 오늘 말씀의 말씀처럼 나는 철저하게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이구나. 이것을 발견하는 것이 복입니다. 복. 이게 복이에요. 이것을 모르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베푸신 은혜 구원의 메시지가 전혀 나에게는 아무런 감동이 되지 않습니다. 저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찬송을 해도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가수처럼 할 뿐이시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실상적인 존재를 발견하게 하는 데부터 시작하여서 우리의 소망을 열어주는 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는 전적으로 필요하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으로는 어떻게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나도 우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나님께서 굳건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굳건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새 언약이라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연결시켜서 말씀드리지만은 이 약속의 중심은 영이 죽어버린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을 그 심령 안에 부어주어서 다시 그 옛날의 영광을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직도 그의 나라가 인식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아직도 내가 쓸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여서 교만에 빠져 있다고 하면은, 아직도 죄악의 사슬에 묶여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가 없다고 한다면은 구할 것은 성령뿐입니다. 성령을 두드리고 성령을 구하고 성령을 찾으신 은혜 안에서 그렇게 소망을 하나님께 품고 나가는 심령이 된다고 한다면은 바로 그 상태가 이제 은혜를 충만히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충만한 은혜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